오디션 있다고 해가지고 보러 왔는데.
오디션 보러 왔는데.
캐스팅도. 근데 여긴 뭐 하는 곳이에요?
혹시 심사위원분 어디 있죠?
네, 그러니까.
아무도 안 계시고.
<laughs> 우리끼리 보는 건가? <laughs>
이상해.
지니캐스팅으로 직접 기회를 만들어 보세요. 오디션 비디오, 프로필 영상, 영상 편지, SNS용 컨텐츠까지. 지니캐스팅은 하이 퀄리티의 오디션 영상을 만들고 공유하는 셀프 오디션 비디오 서비스예요. 일단 한번 해볼까요? 스마트폰 인터페이스를 닮은 세로 터치 패널은 누구라도 쉽게 접근하고 조작할 수 있게 하죠. 보컬, 댄스, 액팅, 모델, 개그, SNS 등 다양한 장르를 선택해서 즐길 수 있어요.
이거 얼마예요?
얼마예요?
얼마예요? 아,
현금 있는 사람.
나 지갑이 없어.
아니, 카드 돼요?
그건 뭐야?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대박. 이거 얼굴 인식도 돼. Send라고 써져 있는 거 보니까 이거 보낼 수 있나 보다. 핸드폰.
나한테 보낼 수 있나?
눌러보자. 응?
어,
휴대폰으로 오나 보다. 그럼 이거 얼마나 걸리는 거예요?
근데 동영상인데 오래 걸리지 않을까?
이게 빨리 안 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
왔나 볼까?
오는 거야? 떨려.
온 거 같은데?
벌써 왔어?
이건가 보다. 오,
아, 되게 빨리 오네요, 이거.
근데 생각보다 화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빨리 왔는데 화질도 이렇게 좋아?
야, 근데 화질 되게 좋다.
오, 잘 나왔다. 오.
오.
와.
지니캐스팅은 단순히 비디오를 만드는 스튜디오가 아니에요. 그 이상이죠. 지니캐스팅 스튜디오에서 만든 영상은 어플리케이션인 지니콘에 업로드할 수 있어요. 지니콘에 올린 오디션 영상은 공개되어 여러 사람들에게 공유하거나 또 추천할 수 있습니다. 만약 지니콘에 공개하지 않으면 24시간 후에 서버에서 삭제되니까 보안 걱정도 없죠. 지니콘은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기반으로 지니캐스팅 영상을 제안해요. 엔터테인먼트사의 캐스팅 디렉터들이 주의 깊게 살펴보는 이유이기도 하죠. 따라서 오디션 비디오를 찍을 수 있는 디바이스뿐 아니라 내 영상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인프라까지 다 지니캐스팅 시스템입니다. 올인원 캐스팅 오디션 서비스인 셈이죠. 지니캐스팅은 어디나 다양한 형태, 다양한 크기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4명의 전문가가 3시간 만에 방음 부스와 스튜디오를 구축해드리죠. 그래서 쇼핑몰, 지하철, 놀이공원 등 유동인구가 많은 곳 어디든 크기에 맞춰 설치할 수 있습니다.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되는 수백 가지의 배경에 회사나 브랜드 로고를 넣어보세요. 손쉽게 브랜드 오디션도 주최할 수 있죠. 지니캐스팅 스튜디오 외관에 로고를 새겨 브랜드 인지도를 높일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본사에서 시스템, UI, 노래, 배경 등 모든 운영 체계를 원격으로 제어해 별도의 교육이나 보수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어느 나라에서나 동일한 서비스가 가능하므로 해외 진출에도 유리하죠. 무엇보다 지니캐스팅 시스템 도입의 비용을 덜어드릴 수 있는 다양한 할부와 리스 프로그램들을 운영하며 가맹과 수익 쉐어형 렌탈 등 다양한 방식의 사업을 지원합니다. 지니캐스팅은 꿈을 이룰 수 있는 기회, 성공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비즈니스입니다. 지금 바로 당신의 꿈에 도전하세요.